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로 십 절, 어, 저희는 칠 절까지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중에 칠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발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펜을 꺼내셔서 어, 펜을 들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아, 말씀을 묵상하는 목적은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단지 말씀을 묵상하는 목적뿐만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 우리가 설교를 듣는 목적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이지요. 그래서 특별히 개혁교회, 개혁교회는 말씀을 최고의 권위에 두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이 뭐라고 하시는지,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본문을 잘 읽어내는 실력을 갖추는 거죠. 자, 일 절, 에훗이 죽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참 또라고 하는 말이 참 그렇죠. 네, 또, 또, 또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 가나안 왕 야빈 밑줄을 한번 그어보시고 그들을 파셨다, 파셨다라고 하는 단어에 표시를 해보시고, 여러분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들어서 그들을 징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드보라 사사와 관련지어서 독특한 점은 가나안 왕 야빈, 가나안 땅에 있는 야빈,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이 이미 정복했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남겨두었던 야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징계를 받게 되죠. 그것이 드보라 사사와 관련돼서 독특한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은 온전한 순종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결국 자신들 생각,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들 생각으로 남겨두었던 이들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처럼 그들의 거친 자가 되고 그들을 찌르는 가시가 되는 그런 결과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강하게 하셨다, 뭐 이런 표현보다는 그들을 파셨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파셨다. 성경에 팔았다라고 하는 그 사건은 요셉에게서 처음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형들에 의해서 요셉을 판 목적이 있죠. 그것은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가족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애굽에 들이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때문이지. 그러니까 요셉 개인에게는 고난이지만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의 한 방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사기 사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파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징계의 목적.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변화와 성장, 변화와 성숙입니다. 한번 고백해 볼까요? 변화와 성숙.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변화와 성숙. 그래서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도하는 성도라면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연수가 더해갈수록 우리는 마음이 부드러운 자가 되어야 해요.
그게 성숙, 변화죠. 하나님께서 변화와 성숙을 요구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삼 절에 자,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뭐 이런 것들은 표시해 두시면 어, 내용을 이해하실 때 훨씬 유익하겠지요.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학대하다 표시를 해보시고, 학대하다는 것은 쥐어짜다, 비틀어 짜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가나안 왕 야빈이 이스라엘을 박해했느냐면 마치 포도즙틀에 포도를 놓고 밟듯이, 마치 빨래를 쥐어짜듯이 그렇게 쥐어짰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전에 우리를 정복했잖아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한 악감정, 지금까지 그 감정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간에 이렇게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더 잔인하냐 할 정도로 계속 이렇게 주고받는 것처럼 어, 그렇게 심하게 이스라엘이 학대를 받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자, 사 절입니다. 자, 사 절, 자, 표시를 하십시오. 드보라에 대한 표, 말씀입니다. 랍비돗의 아내, 랍비돗의 아내, 드보라에 대한 정보죠. 그러니까 결혼한 여자. 그런데 그가 누구냐? 여선지자, 여선지자. 자, 그리고 이름은 드보라. 그리고 또 하나 표시가 있죠. 이스라엘의 사사. 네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네요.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이름은 드보라, 그리고 여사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구약시대의 여자는 카운트, 그러니까 인구 숫자 계산에 들어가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방인처럼 취급받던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렇게 대하는 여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 약한 자, 뭐 비루한 자, 부족한 자, 천한 자, 여자, 남자, 여기에 관점이 없으시고 그가 어떤 사람인가에 하나님의 관심은 있으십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어떤 열등감 때문에, 어떤 외모에 대한 열등감, 학력에 대한 열등감, 또는 능력에 대한 열등감 때문에 나는 못해 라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께서 그 나를 묶고 있는 것들을 깨뜨려 버리시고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복하면 되는 거죠. 자, 오 절입니다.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드보라의 종려나무에 표시를 해보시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밑줄을 그어보시고, 드보라가 얼마나 유명했느냐, 그 시대에 굉장했던 것 같아요. 드보라라고 하는 여인이 종려나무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해 주었는데 워낙에 유명하다 보니까 그 종려나무를 뭐라고 불렀느냐? 드보라의 종려나무라고 부를 정도로 아주 유명했던 것 같습니다. 자, 드보라는 누구였었죠? 예, 누구의 아내, 또 하나가 선지자, 선지자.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 그래서 드보라가 재판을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재판관은 자기 지혜 아니죠. 법학 공부한 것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충실한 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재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드보라가 이스라엘 자손을 재판했다는 이야기, 이스라엘이 드보라에게 나가서 재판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드보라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환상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다. 그러니까 사사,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말씀이 나오겠습니다만, 사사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영이 그를, 그에게 장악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에훗이나 드보라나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하는 직접적인 표현은 없지만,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은 길갈, 돌 뜨는 것 근처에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분노, 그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신 거죠. 드보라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그에게 나가 재판을 받았다, 이게 하나님의 영이 그녀에게 충만했다라고 하는 성경적 표현인 거죠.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받는 것, 성령 충만함입니다. 여러분, 미래가 보이지 않을수록, 여러분 답답할수록, 여러분 이렇게 기근이나 전쟁이나 또는 전염병이 창궐할 때일수록 성도에게 요구되는 것이 성령 충만함입니다. 오늘 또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 육 절. 자, 드보라가 사람을 보냅니다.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 바락의 표시를 두시고, 자, 바락은 내일 바락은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표시만 해두시고, 자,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밑줄을 그어봅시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자, 다볼산 표시를 내보시고, 다볼산, 바락, 다볼산, 그리고 칠 절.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기손강 표시해 보시오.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자, 하나님의 말씀이 드보라에게 임합니다. 드보라가 바락이라고 하는 이를 부르지요. 그래서 바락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명령합니다. 너는 납달리와 스불론 사람 지파 가운데 만 명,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네가 다볼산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철병거 구백을 가지고 있는 야긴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불러서 기손강, 기손강으로 이끌어서 내게 이르게 할 것이다. 이렇게 명령하지요. 여러분, 그 우리가 뭐 이스라엘의 지형을 잘 모르니까 뭐 이게 무슨 말인가 할 수 있겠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손강이라고 하는 것은 평야지대. 자, 평야지대에서 최고의 무기가 뭐죠? 병거죠, 병거. 그러니까 평야지대는 병거 타고 전쟁하기가 가장 유리한 곳이죠. 그 평야지대에 그냥 생뚱맞게 뚝 하나 산이 서 있다, 뭐 이렇게 그림을 그냥 그려보십시오. 그 산이 다볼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철병거가 가장 기능을 잘 발휘하는 그 평야지대로 내가 시스라를 이끌어내겠다. 그리고 너는 그 평야지대에 있는 산, 다볼산으로 바락을 보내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무슨 말이에요? 죽으러 가라는 이야기. 여러분, 다볼산에 만 명 올라가서 있는데 병거가 밑에 쫙 포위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굶어 죽는. 자, 바락은 내일 살펴보기로 하고 육 절 말씀. 자, 드보라, 사사 드보라의 특징입니다. 사사 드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줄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기능 중에, 기도의 구성 요소 가운데에 우리의 간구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의 기도가 건조할 수밖에 없느냐면, 여러분 한번 나의 기도를 한번 이렇게 돌이켜 보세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내용은요, 뻔해요.
그러니까 지금 어제 드린 기도나 오늘 드린 기도나 지난주에 드린 기도나 기도의 내용들이 뻔하죠. 왜? 내 삶이 동일하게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어떤 변화무쌍함이나 다이내믹함이나 어떤 역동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왜? 우리는 그냥 이렇게 딱 눈 감으면 벌써 기도의 순서가 쫙 나가잖아요. 쫙 나가서 뭐 이야, 뭐 기도하고 자녀 위해서 기도하고 뭐 교회 위해서 기도하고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 위해서 기도하고 뭐 형제들 가족들 위해서 쫙 기도하고 아멘하고 딱 나가고, 그리고 내일 또 와서 또 쫙 순서대로 기도하고, 좀 바쁘면 하나님 아시죠? 순서 안 잊어버리셨죠? 하고 <laughs> 일어나서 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 듣는다면 어떨까요? 듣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주시는 말씀이 다르고 어제 주신 말씀이 다르고, 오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듣는 자세가 필요해요. 듣는. 이 시대의 드보라의 기도도 동일했겠죠. 하나님, 철병거만 없으면, 하나님 철병거 때문에 철병거만 없애주시면, 아니면 우리에게도 철병거를 주시면, 뭐 이런 기도를 드릴 수도 있었겠죠. 하나님의 방법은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까? 듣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 보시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무엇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이 드보라에 들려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락을 불러라. 그리고 바락을 부르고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 만 명을 내가 붙여줄 텐데 다볼산으로 가게 해라. 그러면 내가 시스라의 군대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건 여러분 그 시대에 그 지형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도 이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돼요. 누가 봐도 철병거가 유리하고 누가 봐도 다볼산에 집결하면 포위되고 에워싸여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드보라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습니다. 듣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시대에 말도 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가 있더라는 거예요. 요즘 우리는, 이 시대 우리는 너무 똑똑해.
이 시대 우리는 너무 합리적이에요. 이 시대 예수를 믿는 우리는 너무 이성적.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결정할 때 머리로는 알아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자. 그러나 판단할 때 보면 합리성, 효율성, 효과성, 수익성을 너무 따져요. 효율성, 실용성, 수익성을 따지면 드보라는 이 말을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전쟁하면 안 되죠. 그런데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 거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부르라니까 부르고, 보내라니까 보내고, 가라니까 가고, 뻔히 사지인 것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정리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아멘. 그럼 누구의 전략을 따라야 됩니까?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근데 우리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지만 이것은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지만, 내 인생은 하나님께 속했지만 내가 알아서 가겠습니다. 그 시대에 하나님이 누굴 찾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자. 그 말씀을 듣는 자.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무엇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말씀이 임했을 때 내 지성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상식과 여호와의 말씀이, 합리성과 여호와의 말씀이 부딪혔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더라. 이것이 여선지자, 여사사 드보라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한 가정의 아내였고, 그는 그 시대에 인구 계산에도 들어가지 못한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더라 라는 겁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주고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좀 많이 구하시고 들으려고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의 약인을 물, 물리칠 수 있는, 정복할 수 있는 그 승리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고 사람들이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했던 한 여인 드보라. 하나님께서는 듣고자 하는 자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고 신뢰하고 순복하는 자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며 그를 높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역사상 그 어느 시대보다 현명한 자요, 많은 정보를 소유한 자요, 지혜로운 자요, 또 합리적인 자라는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경험이 앞서지 않기를 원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고 그 말씀을 분별할 줄 알며 그 말씀을 신뢰하고 순복할 줄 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끌어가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계속되는 백신 접종 예약부터 하나님 접종까지, 또 이 차 접종과 하나님 모든 진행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주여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들 그리고 수험생들, 젊은 이들 진로의 문을 여시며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 성령의 이끌림 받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된 자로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함으로 승리를 누리게 하옵소서. 어르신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주의 음성 듣기 위하여, 주의 말씀을 분별하기 위하여 주의 은혜의 보좌 앞에 엎드린 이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